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가 있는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월 이십육일 화요일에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는 성경 읽어주는 목사 언덕위의 교회 하양토킹 김익수 목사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일을 우리가 함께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우리가 하박국의 말씀을 함께 읽으려고 합니다. 이 하박국 선지자는 어, 예레미야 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남유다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면서 또 세상에 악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과 또 그 악한 일을 행하는 자들이 왜 더 어, 힘이 있냐라고 하는 것을 질문하는 그런 어, 선지자입니다. 악한 일이라고 하는 것. 이건 또 한 가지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하나님의 백성인 이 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이 이방 민족에게 어, 점령당하는 그러한 것들을 바라보게 되면서 하나님, 어떻게 저 세상의 악한 것들을 들어 쓰십니까? 라고 하는 질문인데요. 우리가 그런 질문 많이 하잖아요. 왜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세상에 악한 일을 하는 이들이 저렇게 잘 살아가고 있는가? 이런 질문들 많이 하게 되는데요. 오늘 우리가 하박국 선지자의 말씀을 함께 읽으면서 세상에 나타나는 많은 일들에 대한 답을 우리가 볼 수 있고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가진 삶이 무엇인지 또 깨달을 수 있는, 알아볼 수 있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러한 은혜를 기다리, 어, 기대하면서 오늘 하박국 일 장부터 삼 장까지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선지자 하박국의 묵시로 받은 경고라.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정의가 굽게 행하여 짐이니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여러 나라를 보고 또 보고 놀라고 또 놀랄지어다. 너희의 생전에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할 것이라. 누가 너희에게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사납고 성급한 백성 곧 땅이 넓은 곳으로 다니며 자기의 소유가 아닌 거처들을 점령하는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나니 그들은 두렵고 무서우며 당당함과 위엄이 자기들에게서 나오며 그들의 군마는 표범보다 빠르고 저녁 이리보다 사나우며 그들의 마병은 먼 곳에서부터 빨리 달려오는 마병이라. 마치 먹이를 움키려 하는 독수리의 나름과 같으니라. 그들은 다 강포를 행하러 오는데 앞을 향하여 나아가며 사람을 사로잡아 모으기를 모래같이 많이 할 것이요 왕들을 멸시하며 방백을 조소하며 모든 견고한 성들을 비웃고 흉벽을 쌓아 그것을 점령할 것이라. 그들은 자기들의 힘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는 자들이라. 이에 바람같이 급히 몰아 지나치게 행하여 범죄하리라. 선지자가 이르되 여호와 하나, 여호와 나의 하나님 나의 거룩한 이시여, 주께서는 만세 전부터 계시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심판하기 위하여 그들을 두셨나이다. 반석이시여, 주께서 경계하기 위하여 그들을 세우셨나이다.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참아보지 못하시며 패역을 참아보지 못하시거늘 어찌하여 거짓된 자들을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긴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는데도 잠잠하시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사람을 바다의 고기 같게 하시며 다스리는 자 없는 벌레 같게 하시나이까. 그가 낚시로 모두 낚으며 그물로 잡으며 투망으로 모으고 그리고는 기뻐하고 즐거워하여 그물에 제사하며 투망 앞에 분향하오니 이는 그것을 힘입어 소득이 풍부하고 먹을 것이 풍성하게 됨이니이다. 그가 그물을 떨고는 계속하여 여러 나라를 무자비하게 멸망시키는 것이 옳으니이까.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는 술을 즐기며 거짓되고 교만하여 가만히 있지 아니하고 스올처럼 자기의 욕심을 넓히며 또 그는 사망 같아서 족한 줄을 모르고 자기에게로 여러 나라를 모으며 여러 백성을 모으나니 그 무리가 다 속담으로 그를 평론하며 조롱하는 시로 그를 풍자하지 않겠느냐. 곧 이르기를 화 있을진저 자기 소유 아닌 것을 모으는 자여 언제까지 이르겠느냐. 볼모 잡은 것으로 무겁게 짐진 자여 너를 억누를 자들이 갑자기 일어나지 않겠느냐. 너를 괴롭힐 자들이 깨어나지 않겠느냐. 내가 그들에게 노략을 당하지 않겠느냐. 내가 여러 나라를 노략하였으므로 그 모든 민족의 남은 자가 너를 노략하리니 이는 내가 사람의 피를 흘렸음이요 또 땅과 성읍과 그 안에 모든 주민에게 강포를 행하였음이니라. 재앙을 피하기 위하여 높은 데 깃들이려 하며 자기 집을 위하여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내가 많은 민족을 멸한 것이 내 집에 욕을 부르며 내 영혼에게 죄를 범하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담에서 돌이 부르짖고 집에서 들보가 응답하리라. 피로 성읍을 건설하며 불의로 성을 건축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민족들이 불탈 것으로 수고하는 것과 나라들이 헛된 일로 피곤하게 되는 것이 만군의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 아니냐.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이웃에게 술을 마시게 하되 자기의 분노를 더하여 그에게 취하게 하고 그 하체를 드러내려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네게 영광이 아니요 수치가 가득한즉 너도 마시고 너의 할례받지 아니한 것을 드러내라. 여호와의 오른손의 잔이 네게로 돌아올 것이라. 더러운 욕이 네 영광을 가리리라. 이는 내가 레바논의 강포를 행한 것과 짐승을 죽인 것 곧 사람의 피를 흘리며 땅과 성읍과 그 안에 모든 주민에게 강포를 행한 것이 네게로 돌아오리라. 새긴 우상은 그 새겨 만든 자에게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스승이라. 만든 자가 이 말하지 못하는 우상을 의지하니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나무에게 깨라 하며 말하지 못하는 돌에게 일어나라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그것이 교훈을 베풀겠느냐? 보라, 이는 금과 은으로 입힌 것인즉 그 속에는 생기가 도무지 없느니라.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하시니라.
시기오놋에 맞춘 선지자 하박국의 기도라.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하나님이 데만에서부터 오시며 거룩한 자가 바란 산에서부터 오시는도다. 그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고 그의 찬송이 세계에 가득하도다. 그의 광명이 햇빛 같고 광선이 그의 손에서 나오니 그의 권능이 그 속에 감추어졌도다. 역병이 그 앞에서 행하며 불덩이가 그의 발밑에서 나오는도다. 그가 서신즉 땅이 진동하며 그가 보신즉 여러 나라가 전율하며 영원한 산이 무너지며 무궁한 작은 산이 엎드러지나니 그의 행하심이 예로부터 그러하시도다. 내가 본즉 구산의 장막이 환난을 당하고 미디안 땅의 휘장이 흔들리는도다. 여호와여, 주께서 말을 타시며 구원의 병거를 모시오니 강들을 분이 여기심이시니까, 강들을 노여, 노여워하심이니이까, 바다를 향하여 성내심이니이까. 주께서 활을 꺼내시고 화살을 바로 쏘셨나이다. 주께서 강들로 땅을 쪼개셨나이다. 산들이 주를 보고 흔들리며 창수가 넘치고 바다가 소리를 지르며 손을 높이 들었나이다. 날아가는 주의 화살의 빛과 번쩍이는 주의 창의 광채로 말미암아 해와 달이 그 처소에 멈추었나이다. 주께서 노를 발하사 땅을 두르셨으며 분을 내사 여러 나라를 밟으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려고 나오사 악인의 집에 머리를 치시며 그 기초를 바닥까지 드러내셨나이다. 그들이 회오리 바람처럼 이르러 나를 흩으려 하며 가만히 가난한 자 삼키기를 즐거워하나 오직 주께서 그들의 전사의 머리를 그들의 창으로 찌르셨나이다. 주께서 말을 타시고 바다 곧 큰 물의 파도를 밟으셨나이다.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하박국 선지자의 말씀을 읽었는데요. 읽다 보니 어떻게 좀 익숙한 말씀도 있지요. 어, 우리가 찬양으로 많이 부르는 찬양, 무화과 나무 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옆, 이렇게 부르죠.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아멘. 이런 찬양 많이 들어보시고 많이 불러보셨죠? 아, 이 찬양의 이 가사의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하박국 선지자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하박국 선지자는 왜 그렇게 찬양을 했을까요? 무화과 나무 잎이 마르고 포도나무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을지라도 왜 그는 그렇게 기뻐하고 하나님을 찬양했을까요? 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우리의 양이 없을지라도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한다는 그의 고백은 어떤 고백일까? 여러분, 우리가 이 하박국 선지자의 이야기를 알면 이 찬양의 은혜가 더욱더 넘치고 저와 여러분의 삶에 고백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먼저 이 하박국 선지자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이 이스라엘도 많이 범죄했어요. 타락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지 못하고 어떻게 했습니까? 그래요. 우상들을 섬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께 그러한 이 이스라엘 백성의 타락함에 대하여 탄식하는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왜 이 죄악에 대하여 침묵하고 있습니까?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많이 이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왜 저 사람은 저렇게 잘 될까? 저렇게 나쁜 짓을 하는데 저런 천벌을 받을 사람이 잘 살고 잘 먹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잘 사는 건 아니에요. 잘 먹는 건 모르겠지만 잘 사는 건 아닐 겁니다. 그걸 지키려고 얼마나 그 안에서 몸부림을 치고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악한 것에 대하여 심판받지 못하는 것, 또 한 가지는 제대로 심판받지 못하는 것에 대하여 분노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잖아요. 요즘 그 티비에 보니까 뭐 그런 게 있더라고요. 뭐 범죄자에 대해 제대로 심판받지 못한 범죄자를 어 국민투표로 어 투표해서 뭐 어 대신 처벌해 주겠다. 그런 드라마도 있던데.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그렇잖아요. 아, 내가 대신 어 좀 처벌해 주고 싶다, 이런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또 한 가지, 어, 의정부의 한 선생님께서 학부모에게 시달리다가 스스로 자신의 생명을 끄는 안타까운 일들이 있었죠. 그것에 대해서 그 부모님이 일하는 곳에 많은 이들이 항의하는 모습들을 우리가 또 뉴스로 보고, 대전에서도 또 학부모에게 항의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는데요. 우리는 그런 마음들을 좀 가지고 있어요. 어, 나쁜 사람이 그 죄의 대가를 치르지 못하는 것을 항의하면서 어떻게 저럴 수가 있냐라고 하는 것인데, 우리 그리스도인은 그러지 않아야 하죠. 사랑으로 더 감싸주고 하나님을 알도록 해야 되는데, 그러나 우리 안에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는 저들이 어찌 저렇게 잘 살고 있는가에 관한 질문들이 늘 있습니다. 이 하박국 선지자가 그런 질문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 너 그들이 영원토록 그렇게 잘 먹고 잘 살 것처럼 보이냐? 그렇지 않다. 내가 그들을 심판하고 징계할 거야. 내가 세상의 회초리를 이미 준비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회초리는 북이스라엘의 앗수르고 남유다의 바벨론이겠죠. 그러니까 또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말이 안 됩니다. 그러면 그들을 통해서, 그 이방 민족들을 통해서 또 어, 하나님의 백성들을 심판하시면 세상이 뭐라고 하겠습니까? 라는 질문들을 또 하는 거죠. 그런데 이것에 대한 질문은 우리가 어제 읽었던 나훔 선지자의 이야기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앗수르 니느웨에 대한 심판의 모습들을 이야기하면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뜻이 뭔지 모르는 이들에 대하여 심판하십니다. 사실 하나님이 이 앗수르와 바벨론을 어, 통해서 회초리로 사용하실 때는 무엇이었습니까? 그들에게 정신 차리게 하되 인간의 존엄성에 관하여서는 지켜야 한다는 것인데, 그들이 그러지 못한 악함 속에 하나님이 징계하시잖아요. 내가 그들을 그렇게 결코 두지 않을 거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세상이 물이 바다를 덮은 같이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한 세상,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결국 이 세상에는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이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이루어 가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까도 말했듯이 우리가 세상의 악에 대해서 심판할 때 무엇의 관점을 두고 있어요? 쟤가 어떻게 저렇게 잘 먹고 잘 사냐의 관점을 갖고 있는 겁니다. 바꾸어 말하면 그 안에 이런 마음도 있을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믿는데 내가 왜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갔지?
왜 이렇게 마음이 아프고 또 어쩌면 이 물질의 어려움을 속에서 내가 벗어나지 못하지? 이런 질문들이 우리 마음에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뭘 이야기하시냐면 세상의 물질과 세상의 명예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나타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는 어디에 있는 겁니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있는 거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보는 이들이 이 세상에서 그것을 바라보고 정말 하나님의 기쁨 가운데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그것, 그것이 여호와의 영광을 나타내는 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하박국 선지자는 그걸 보는 거예요. 아, 내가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함으로 드러나는 것이 아니구나. 내가 자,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 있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이 잘 먹고 잘 사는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지금 하박국 선지자는 깨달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삼 장에 가서 이런 찬양을 하는 겁니다. 어떤 찬양이요? 무화과 나무 잎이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을지라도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이 세상의 것이 기준이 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기준이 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악인이 잘 먹고 잘 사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 우리의 어떤 그 질투나 부러움이 대상이 되지 않는 이유가 이제 명확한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이미 얻었기 때문에 나는 그 은혜만으로도 감사하지, 그 은혜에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무엇을 요구하고 요구하는 그러한 삶을 살지 않겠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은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신 그 구원의 은혜에 충분히 만족하고 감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정말 나는 하나님 한 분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기뻐하리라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할렐루야. 그런 삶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이제 민족, 우리 민족의 명절 추석을 앞두고 있는데요. 여러분 가족들끼리 만날 때 여러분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 안에서 그 기쁨을 나눌 수 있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고, 정말 어쩌면 또 다른 친척들을 만날 때 여러분 세상의 것을 가지고 우리가 움츠러들거나 또는 어, 부러워하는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나의 삶이 얼마나 기쁨이 있는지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여러분의 가정이 늘 그런 평안함 가운데 또 사랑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셔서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은혜로 하나님의 사랑하는 이들을 또 그 말씀 안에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에서 부족하고 연약하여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온전히 따라야 하는데 아직도 우리가 세상의 것을 부러워하고 세상의 것을 가지고 나아가려고 하는 우리의 어리석은 모습을 또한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 또 깨닫사오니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삶이, 하나님께서 주신 삶에 정말 순종하는 삶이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심으로 세상의 것을 부러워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구원으로 인하여 기뻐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가정을 지키시고 평안하게 하시고 그 기쁨이 차고 넘치게 하시되 사랑하는 믿음의 가정이 하나님 이 시대에 모든 이들에게 존중받는 아름다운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고 가정의 화목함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민족 고유의 명절이 있어서 또 우리의 부모님을 찾아뵙고 친지들을 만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그 기쁨을 잘 증거하고 전하고 정말로 하나님이 주신 삶이 얼마나 행복한지를 나눌 수 있는 시간들 되게 하셔서 하나님 그 시간 시간 하나님의 영광이 사랑하는 이들의 삶의 가정에 가득가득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의 풍요로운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주 안에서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어, 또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내일까지 우리가 성경을 읽고 추석 연휴 기간에는 잠시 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기도원에 좀 다녀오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기도해 주셔서 언덕위의 교회와 또 부족한 종이 가야 할 길이 무엇인지 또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 은혜 안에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내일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